지중해 완전 정리. 이탈리아, 나폴리, 아말피, 포지타노, 소렌토, 칭퀘테레 지역, 카프리 섬, 시칠리아 섬, 프랑스, 코트다쥐르 지역, 니스, 칸, 모나코, 몬테카를로, 모나코 왕궁, 스페인, 마요르카 섬, 발레아레스 제도, 그리스, 산토리니 섬, 크레타 섬, 크로아티아, 두브로브니크, 튀르키예, 안탈리아, 코냐알트 지역, 키프로스 공화국, 아이아나파, 아프로디테 바위, 몰타, 발레타, 코미노 섬, 블루라군. 어디든 그림 같은 풍경, 환상적인 순간, 혼자라도 멋지고 둘이면 최고. 구독 버튼의 마법 누르는 순간 사랑과 행복 배달.